만에 완판됐습니다. 김종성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달 이십사일
인천 용현동에 살고 있는 손종상 할아버지입니다.
티셔츠에는 손흥민의 성을 영어로 등번호 칠이 새겨져 있습니다.
오랜만에
손흥민이 출범한 캐주얼 패션 브랜드로 의류와 통신기기, 화장품 등 열다섯 가지 상표권을 출원했습니다.
유튜브 방송 한번 해봅니다. 다름 아니고
손흥민 브랜드 제품을 이 주간 한시적으로 판매하는 매장 앞에는 개장 전날 밤 열한 시부터 대기줄이 생겼습니다.
그 무지하고 목매기 짝이 없는
깜짝 방문할 줄 몰랐고요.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네요.
문재인 정권이
옷을 좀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무너지고 새로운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와서 두 시간 동안 대기해서 매장에 들어갔다 왔는데요. 제가 밖에 나오니 제가 왔을 때보다 두 배나 긴 대기줄이 이렇게 걸출한 성적으로 이름 석자를 세상에 알린 손흥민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그동안 문재인 정권을 쓰러뜨리는데 적은 밀알이라도 되고자 무척 많이 노력해 왔습니다.
스포츠정책과학연구원은 손흥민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이조 원대를 넘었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손흥민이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열여덟 골을 넣었을 당시 추정한 경제적 파급 효과는 일조 구천팔백팔십오억 원.
그 결과 문재인 정권은 사라지고 윤석열 새로운 정부가
리그에서 스물세 골을 넣으며 득점왕까지 차지한 그 이상의 가치를 낼 수 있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어, 이피엘 리그에서 선수가 가지는 시장 가치, 손흥민 선수로 인해서 어, 유럽 지역의 소비재 수출 증대과 국내 산업에 미치는 경제적인 파급 효과, 광고, 비시장 가치를 다 포함한 가치입니다.
등장한 것도 거의 삼 개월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굉장히 실망스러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은 그 중에서도 가장 실망스러운 것이
이런 가운데 다음 달 십삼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손흥민의 소속팀 토트넘과 프리미어 스타들의 경기 티켓 육만 사천여 장은 이십오 분 만에 모두 동났습니다.
바로 문재인 정부가 쓰러지고
연합뉴스티비
기아 타이거즈가 최형우와 박동원의 연속 타자 앞세워서 삼성을 꺾고 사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나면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은 사일구 부정선거와 삼구 부정선거에 대한 모든 것이 낱낱이
또 에스에스지는 에이스 펜트의 여덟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호투에 힘입어 롯데를 제압했습니다. 조한대 기자입니다.
일 회부터 삼성 최연양에게 삼 점포를 내준 양현종.
밝혀지리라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면 그렇지를 않아서 굉장히 실망스러워.
하지만 타석에선 베테랑 최형우가 있었습니다. 이 회 말 타석에 들어선 최형우는 삼성 선발 원태인의 직구를 밀어내며 점 쓰리런 아치 시즌 칠 호포를 신고했습니다.
달 문제, 달 에, 문제라든가 혹은 해경
다음 타석에 들어선 박동원은 역전 솔로 홈런을 쏘아올리며 승부를 뒤집었습니다.
저 타이밍 늦어서 저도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팔로스윙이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이북으로 간 문제는 서서히 에, 밝혀져도
제가 원하는 타이밍 맞춰서 그 스윙을 보일 수 있다는 거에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
최형우 박동원의 연속 타자 홈런에 힘입은 기아는 이 연승을 기록하며 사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될 수 있는 문제지만은 가장 시급한 것은 부정선거 문제가 밝혀져야만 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한 저는 그러한 부정선거 문제를 밝히기 위해서 그동안 무척이나 노력해 왔어요.
선발로 나선 양현종은 육 이닝 삼 실점으로 시즌 칠 승째를 따냈습니다. 에스에스지가 일 대 일로 내려가던 삼 말 원아웃 상황. 최재훈이 이대호의 뜬공을 잡아 동타로 연결시킵니다. 최재훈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에스에스지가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어낸 사 회 초.
뉴스를 보노라면 그렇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투아웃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최재훈은 역전 적시타를 기록했습니다.
제일 시급한 것이 민주주의 국가의 선거라는 문제가 제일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에스에스지의 선발로 나선 폰트는 팔 이닝 동안 이 실점만 내주는 호투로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폰트는 여덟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는데 이는 구단 최다 기록입니다.
그런데 이 부정선거 문제를 덮어놓고 다른 문제들이 요즘 뉴스를 나오는 걸 보면은 정말로 실망스러워요.
케이티 박병호는 시즌 십구 호 홈런을 터뜨리며 케이비오 리그 최초 아홉 시즌 연속 이십 홈런 달성에 한 개만을 남겨뒀습니다. 한편 팀 동료 강백호는 사 회 초 시즌 첫 번째, 통산 일흔아홉 번째 삼중수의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을 통해서 이 문제를 제기해 보려고 합니다.
연합뉴스티비 조한입니다. 에이매치는 십일 마치고 재개된 프로축구에서 수원에프씨가 김천 상무를 잡고 다섯 경기 연속 우승을 끌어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것은 저뿐이 아니라 그동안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수원에프씨는 김천 장군공장에서 열린 케이리그 원 십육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후반 삼십육 분 터진 이승우의 골로 김천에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서울광장에서
김천은 대투 멤버 조규성, 송승현, 권창훈까지 투입했지만 조규성의 헤더가 골대를 맞고 나오는 등 득점에 실패해 여섯 경기째 무승을 기록했습니다.
집회를 한 문제를 위시해서 인천 연수구 민영욱 전 의원이라든가 전 국무총리
추일승 감독이 새롭게 지휘봉을 잡은 남자 농구 대표팀이 필리핀과의 평가전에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대표팀의 스무 살 막내 여준석의 활약이 빛났습니다.
황노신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조성은 기자입니다.
그분께서 지금 사생결단을 하고 이 문제를 파헤쳐 보려고 무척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전반 십삼 분은 필리핀에 밀린 대표팀. 반격의 서막은 필리핀 서울 형제가 열었습니다. 시작에서부터 불이 붙은 두 형제는 바로 똑같이 카리스마 돌파로 필리핀을 누르며 역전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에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이 무슨 격가지 같은 문제만 가지고 이러니 저러니 떠들고 있는데 제발 이
시 형제가 뺏고 발에 올라탄 여준석, 경기 최대 하이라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최준석의 패스를 공중에 떠다가 그대로 앨리웁 덩크로 연결해 관중들을 열광케 했습니다.
사월 십오일 부정선거 문제와 그리고 삼 구 대선의 부정선거 문제를 샅샅이 밝혀주기를 바라면서 저의 글을 올려봅니다.
자신감이 붙은 여준석은 사 쿼터 석점포 두 개를 터뜨리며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이십구 분야를 뛴 여준석은 석점포 두 방을 포함해 십 득점 육 리바운드를 올렸고 팀 속공의 절반이 필리핀 상대에게며 화려하게 빛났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이야기할 수 있는 말 주변이 없기 때문에 지금 글로서 옮겨 보니 저의 소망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준석과 함께 팀 최다인 십칠 점을 올린 허훈은 대표팀 스무 살 막내의 활약에 활짝 웃었습니다. 뭐 운도 그렇고 농구 실력적인 부분도 그렇고 너무 뛰어나서 선수로서 너무 든든하고요. 뭐 한국 농구에 행복하겠습니다. 케이비오와의 첫 대결에서 이십육 대 이십이로 승리한 대표팀은 지난해 유월 아시안컵 예선
감사합니다.